김종남 스테파노 신부님, 그리고 사랑하는 우리 교우 여러분, 지난 팔월 십육일자로 거제 성당에서 수영성당으로 재임 오신 김종남 스테파노 신부님을 오늘 기쁜 마음으로 우리 공동체의 새로운 신부님으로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신부님께서 이곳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하며 주님의 사랑과 축복이 함께 하시길 기원합니다. 김종남 스테파노 신부님께서는 그동안 여러 사목지에서 신자들을 돌보고 깊은 신앙과 사랑을 보여주셨습니다. 그 신앙과 헌신은 우리에게 큰 축복이 될 것이라 믿습니다. 신부님께서 이곳에서 새로운 사목활동을 시작하시는 만큼 우리 모두 힘을 모아 신부님을 지원하고 신부님과 함께 성장해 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신부님께서는 아직은 잘 모르시겠지만 신부님이 우리 수영성당 신자분들을 살짝만 건드려 주시기만 해도 우리는 주체하지 못할 열정과 기운이 넘치며 서로를 배려하고 헌신하는 마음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맞습니까? 우리는 신부님께서 이곳에서 마음 편안하게 지내시며 신앙의 여정을 걸어가시는 동안 많은 기쁨과 보람을 느끼시라는 것을 확신합니다. 앞으로 신부님과 함께할 미사, 성사, 그리고 다양한 사목활동들을 통해 더욱 깊은 신앙과 사랑을 나눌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특별히 꿀때레아 등의 연도 등의 큰 관심과 열정을 가지신 신부님께서 오심으로써 우리는 새로운 시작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신부님을 통해 주님의 더 큰 은총과 사랑을 체험하게 될 것이라 믿으며 이곳에서 더욱 건강하고 행복하게 사목활동을 이어가실 수 있도록 기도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김종남 스테파노 신부님이 우리 공동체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하는 의미에서 모두 큰 박수와 함성으로 맞이합니다.